아, 이거 먹어, 이거 좀 조그만 거.
I don't want that.
<laughs> 이거 싫어.
설렌 IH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100개. 설렌 언니 감사.
설렌. 언니. I was trying to think of a wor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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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가셔야 되는데, 가셔야 되는데.
알았어.
요 알았어요. 알았어는 반말이잖아, 이 자식아.
써요.
아! <laughs> 실수하네. 응? 나 진짜 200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예. 아니, 사드릴 거가 아니고 살게요. 응?
설렌 IH님이 별풍선을 선물했습니다.
20불? 아, 나 괜찮아요? 네.
Girlfriend pocket money.
<laughs> Girlfriend fucking money. 아, 진짜.
What?
누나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누나 재밌게 노세요. 오래. <laughs> 응? 조금 이따가 지금 먹어. You hungry now?
Yes.
아, 지금 너무 배고프대요.
What kind of question is that?
응? Can we order right now? Can I get chicken crack and then one special?
The chicken?
Yeah. Spicy soy sauce? 응? 나는 한국 치킨집 오면 이런 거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좀 먹을래? 알았어? 아, 다 먹으면 어떡해. 야채 먹을게, 야채. 아, 푸파 시키지 마. <laughs> 응? 나왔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겠다. 아, you didn't order original? 오리지널 안 시켰네? <laughs> 아, 자기가 맛있는 것만 시켰어. 아, 맛있게 먹어.
What? This guy get right?
뭐야? 아, 창렬이에요? <laughs> 아, 여러분만 한 거? 이거 너무 조그만 거. <laughs> 맞아. 이거 아세요? 이거 뚜껑 이렇게 돌려가지고 빨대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아시나? 응? 닭튀김. 와, 뜨거워요. 진짜. 닭튀김 처음 먹어보는 거. 맛있어? You like this? 맛있다. 이거랑 같이 원래 한국에서 이렇게 먹는 건가요? 나?
쭈빼기.
천천히 먹어야 돼. You have to eat slowly.
30 minutes.
털 있다, 털. 날개. Can I eat wings? 날개 먹어도 돼? 아, 한국어도 조금 말해줄까요? 한국 날개 먹으면은 바람. 응? <laughs> 아, 너무. 응? 앞에 누구님 제 여자친구입니다.
아, 이거 먹어, 이거 좀 조그만 거.
I don't want that.
<laughs> 이거 싫어. <laughs>
응?
이거 덜어놓으려고요, 저한테.
What are you doing?
저한테. <laughs> 죄송합니다. Can I eat this one? 아, 저 여자친구 원래 나눠 먹는 거 좋아하는데. 아, 큰 거 남겨줍시다, 진짜. 어, 닭가슴살밖에 안 남았네. 닭다리 한가 처음으로 하나 먹었다는데? 여자친구 보기 아, 보여주. They want to see your face. No, not right now. 지금? 지금 안 돼. 에이. 아, 실수하네. 왜 you can burp? <laughs> 아, 실수하네. 들어가면 안 돼. 사람은 한국 사람 앞에서는 안 돼.
It was coming out.
응?
<laughs> You like that one, huh?
Yes.
<laughs> 한국말로 방어막. 손등 방어막.
We'll save for later.
아, 그래?
응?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아직도 하고 있어, 아직도. 아직도 하고 있어. 안 할게, 안 할게. 아, 왜 안 할게, 되게.
You are.
왜 안 할게, 되게. Trust me.
You are. I know you.
아, 뭐, <laughs> 지금도 그러는데. 너 오빠 믿어. 오빠 믿으면 스치면 <laughs> 아예 낭낭하자. 아, 왜 버퍼가 걸리지?